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에도 부탁드릴 거는 2022년 임인년 띠별 운세 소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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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소띠생들은 굉장히 뚝심도 있고 고집도 있고 자기만의 아집이 있고 어떤 때는 또 삐지기도 잘 삐지고, 근데 속은 굉장히 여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근데 이제 정축생, 얼축생, 계축생, 신축생, 기축생들 이렇게 봤을 때, 이렇게 나이를 했을 때 상반기 운적으로는 26살 먹은 정축생들은 동서남북으로 올해는 굉장히 임인년에 한 해는 동서남북으로 굉장히 분주할 거다 아마도.
네.
그리고 또 자기가 계획한 대로 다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거든요. 그래서 심사숙고 하셔야 될 것 같고, 직장 이직이든 아니면 공부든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순조롭게는 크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도.
네.
그래서 너무 동서남북으로 분주하게 이동을 하거나 분주하게 움직인다 보면 손에 쥐고 있는 거 다 놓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얼축생들 38살 먹은 사람들은 임인년 한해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이 환급이 성급되든지 성급이 된다든지 문서적으로 성진운이나 금전운이나 이렇게 상승을 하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또 특히 결혼 못 하시는 분들이 기인자를 만날 수 있는 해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 아.
아마도. 그래서 아니면 이제 노총각들이나, 뭐 노총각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총각들이나 이런 보면 이제 기인자 만나고 뭐 연인을 좀 만난다든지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.
예. 네. 네.
계축생들, <laughs> 50 먹은 계축생들 작년에 삼재를 지내시면서 굉장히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아마도 관재로 인해서, 사람으로 인해서, 구설수로 인해서 굉장히 난감했을 수도 있고, 이제 올해 이제 임인년에 접어들어서는 이분네들이 작년에 고비를 다 넘긴 느낌이 있고요.
네.
이제 임인년 한 해는 이제 계축생들 50 먹은 분들은 금전적으로 굉장히 많이 이득이 생길 거고, 상반기에는 이제 동지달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상반기에는 문서가 내가 이제 뭐 건물을 사든 아니면 뭐 집을 사든 땅을 사든 아니면 이제 어디다가 투자를 하시던 이렇게 하시면 임인년에는 그거는 가외 수입이에요.
아.
가외로 수입이 일어나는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특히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영업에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아마도. 그리고 이제 신축생들 62살 먹으신 분들은 이분들은 임인년에는 낙상사고,
예. 낙상사고.
절명수가 들어있어서 조금 좀 건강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내가 내 스스로 조금 다치는 혈압 같은 것들, 건강으로 조금 좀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주의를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아, 네.
네, 그리고 이제 기축생들 74살 먹은 분들은 간이나 폐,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, 우리 집안에 이제 미혼자들이 계시는 자제분들이 있으시면 남의 집 새로운 식구가 들어오는 이런 좋은 기운들도 있습니다.
네. 어,
상반기에는 잘 보셔서 우리 집 식구를 맞이할 때 좋은 식구들이 좀 차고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집안에 경사가 좀 일어날 거다 아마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<laughs> 선생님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예.